하이랜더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하이랜더도 지금 23년식에서 24년식으로 바뀌었고 24년식이랑 23년식이랑 가격은 동일합니다. 할인도 뭐 동일하고 24년식도 재고가 있기 때문에 24년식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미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휠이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대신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옵션이 좀 빠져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이제 선루프는 앞에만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는데, 뭐 동일한 powertrain을 사용하는 뭐 알파드라든가 캠리 그리고 하이랜더, 라브 그리고 캠리 이 모델보다도 이 하이랜더 같은 경우는 좀 출력이 조금 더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launch control하면 휠이 휠 스핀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좀 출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답답함도 느낄 수가 없어요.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고, 앞에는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 좀 대형 SUV지만 생각보다 안 커 보이는데 실내 딱 앉으면 굉장히 또 큰 게 또 하이랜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스티어링 열선, 뭐 차선 이탈 방지, ambient light는 안 들어가 있고요. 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USB랑 연동해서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트레일 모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EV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포츠 모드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JBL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말했다시피 뭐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 있고요. 그리고 2열에 송풍구라는 이렇게 루프에 있고요. 2열 송풍구, 3열 송풍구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는 13.8km가 나오는데 연비도 실연비는 시승해 보니까 15km는 그냥 뽑아내더라고요. 대형 SUV인데도 이런 것도 참 좋은 게 하이랜더예요. 이 하이랜더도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뭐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 이게 또 피치 컨트롤이라고 해서 알파드에는 없는데 뭐 시에나에도 없고 뭐 급제동 시에 발생하는 게 피칭 현상이라는데 앞으로 쏠리는 거 그거 잡아주는 시스템 하이랜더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또 편합니다. 주행 안정성도 좋고 뭐 롤링 억제도 또 좋은 편이고요.